논문 답변서 rebuttal 작성법입니다. 논문을 냈습니다. 다양한 결과가 나오겠죠. Accept과 minor revision은 사실상 accept에 가깝습니다. 즉 받아들여진다는 얘기입니다. 바로 accept이 나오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minor revision에서 이런 거 이런 거 고쳐라. 자잘한 것도 고치면 받아줄게. 이래서 되기 때문에 minor revision 같은 경우는 실제로 accept이라고 해서 씨브이에 넣기도 합니다. 근데 major revision 같은 경우에는 reject에 가깝습니다. 그래도 editor reject처럼 바로 딱 잘라버리는 게 아니라 보통은 리뷰어들이 왜 거절했는지 의견서를 주기도 합니다. 그런 걸 수정할 수 있겠죠. 다만 이제 에디터가 봤을 때 아, 이거 가치 있어 보이는데, 잘했는데, 아까운데 이래서 rebuttal의 기회를 또 줄 수도 있습니다. 즉 한 번 더 다시 써봐라 이런 겁니다. 또 반면에 어떤 그 저널지의 규칙상 뭐 리뷰어 셋 중에 뭐 한 명이 accept을 주고 나머지 둘이 reject을 줬을 때 이럴 땐 rebuttal 기회를 준다, 뭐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rebuttal이라는 어떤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. 아유, 뭐 거절당했는데, 아유, 속상한데 이게 reject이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Rebuttal은요, 사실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입니다. 만약에 이 논문이 훗날 합격할지 말지, 그러니까 accept 될지 안 될지를 이야기할 때 accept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이거는 왜냐면은 실제로 그런 가치가 있기 때문에 rebuttal을 준 거고, rebuttal 이후에 나올 이런 방식으로 쓰시면요, 거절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일단 rebuttal 맞으면 어 기뻐하셔야 됩니다. 기뻐하셔야 되고 최선을 다해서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구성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. 먼저 논, 논문 답변서가 있겠죠. rebuttal 문서를 쓰면 됩니다. 에디터에 대한 감사 인사 및 구성, 이거 어떻게 구성했다 이런 얘기를 쓰시면 됩니다. 일단 당연하겠지만 에디터에게 대해서 감사의 인사를 쓰셔야 되고요. 수정한 부분을 어떻게 표시했는지 구성에 대해서 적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당연히 리뷰어들이 한 말에 대한 답변을 일일이 다 달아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내야 되는 게 이제 수정된 논문이겠죠. 여러분들이 그 rebuttal을 통해서 한 거를 다 수정한 부분, 수정을 해서 그 최종본을 제출하셔야 됩니다. 당연히 바뀐 부분은 빨간색이나 이런 색깔로 표시를 하셔서 내셔야 됩니다. 이제 LaTeX으로 할 경우에는 빨간색을 하실 그, 그 명령어가 있거든요. 그걸 사용을 하셔도 되고, 이제 워드로 작성하신다. 그러면 빨간색으로 하시면 되겠죠. 글자 색을 바꿔서. 먼저 에디터에 대한 감사 인사 및 구성입니다. 보통 그래서 이렇게 아, 당연히 영작을 하셔야겠죠. 논문에 대해서 뭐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피드백을 최대한 반영하여 수정하였습니다. 뭐 수정한 부분은 뭐 붉은색, 핵심 답변부를 하이라이트 하였습니다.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물론 이 색깔 이런 건 여러분들 주관에 따라서 편하게 바꾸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아마 교수님이나 아니면 사수분들이 쓰시던 rebuttal 양식이 있을 거예요. 그걸 쓰셔도 좋습니다. 최대한 깔끔하게 해주세요.
그 다음 리뷰에 대한 답변입니다. 리뷰어가 뭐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해볼게요. 뭐 이렇게 이런 거에 제대로 들어가지 않으면은 답변서에는 뭐 귀중한 코멘트 감사드립니다. 이런 코멘트에 공감하면서 뭐 그거에 대한 답변을 쓰셔야 됩니다. 그 답변이 타닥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어떤 출처 이런 거를 갖고 오시면 너무나 좋습니다. 왜냐? 여러분들은 받아들라고 하는 입장이에요. 이 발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답변을 했을 때 신뢰도가 상대적으로 떨어지거든요. 신뢰도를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기존에 accept돼 있던 논문들을 자료를 가져오는 겁니다. 그래서 다른 논문에서 찾아본 결과 또 다른 논문에서 찾아본 결과 이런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논문에 따르면 이런 일이 있기 때문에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저희 연구가 진행이 될 것입니다. 그 다음에 뭐 수정된 그 논문의 그 부분을 뒤에 빨간색으로 또 추가를 하면 되겠죠, 여기다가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통 모든 답변에 답변을 쓰게 됩니다. 꼭 기억하셔야 될 겁니다. 모든 코멘트에 매우 성의 있게 답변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모두 대답하셔야 됩니다. 코멘트 하나당 최소한 페이지를 쓰셔야 됩니다. 그래서 최소입니다. 최소. 이게 세네 페이지가 돼야 될 수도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논문이 아홉 페이지잖아요. 그럼 rebuttal 문서를 한 사십 페이지 나옵니다. 그렇게 많이 쓰게 됩니다. 그리고 어떤 한계가 있어요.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리뷰어가 줄 수도 있습니다. 아, 맞습니다. 그 논문의 한계, 근데 세상에 한계가 없는 논문은 없습니다. 이때는요, 솔직히 차라리 인정하세요. 당신이 했던 말에 철저히 공감을 합니다. 그 연구가 저희 연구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. 그러나, 그러나 이 논문은 뭐 예를 들어 파일럿 연구, 시작하는 연구로서 이런 이런 점에서 가치를 갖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잘 돌려서 얘기하시면 됩니다. 아니면 할 수 있는데 최선을 다했다. 예를 들어 뭐 이런 게 충분하지 않았다고 했을 때 충분하진 않지만 이 정도는 준비했고 추후에 더 진행하겠습니다. 이런 것을 이야기하시면 됩니다. 만약에 너무 이상한 코멘트를 할 수도 있어요. 막 교수님이 학생 시켜서 야 이거 이거 리뷰어 달아 이럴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다 보면 이제 하기 귀찮거든요. 그러니까 학생들도 말도 안 되는 코멘트를 합니다. 아예 뭐 논문도 안 읽어본 것 같아요. 그래도 그걸로 뭐 당연히 무안을 주는 답변을 하면 안 됩니다. 잘 돌려서 잘 돌려서 얘기를 하면서 답변을 최대한 소중히 달아줘야 됩니다. 여러분들, rebuttal이 합격 가능성이 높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? 여러분들이 정말 장문에 열심히 진짜 내가 질문한 거 하나에다가 한 세네 페이지 계속 찾아보고 답변해서 논문을 다 수정했습니다. 이러면요, 미안해서 reject을 못 줍니다.
그렇지 않을까? 입장을 바꿔 생각해 보세요. 제가 이제 학생입니다. 교수님이 시킨 거 했어요. 그래서 논문에 이렇게 읽어보고 했어요. 그런데 정말 예의 바르게 수많은 시간을 동원해서 답변을 쭉쭉 달아줬습니다. 이 사람을 어떻게 reject을 시킵니까? 우리나라 논문뿐만이 아닙니다. 전 세계적으로 이거는 공통된 미학입니다. 그러니까 rebuttal 자체가 엄청난 기회라는 걸 인지하시고 이 사람이 정말 미안할 정도로 논문을 rebuttal 최대한 소중하게 열심히 달아주시길 권장드립니다. 그러면 accept이라는 아주 달콤한 열매가 곧 다가올 것입니다.